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 활용 능력 필기 수업의 유동균 강사입니다. 이 컴활 시험은 국내 컴퓨터 관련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는 최고 레벨군에 속하는 자격증입니다. 또한 시험 자체가 사무 환경에 많이 사용되는 분류이다 보니까 취업이나 승진 시험의 가산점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런 이유에서 많은 분들이 이 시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난이도도 높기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도 많은데요. 본 강의는 완전 초보자를 자처하는 분들도 강의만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시험을 합격할 수 있도록 학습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의 강의는 컴활 분야에서는 이미 유명하고 합격 수기도 많이 나오는 검증된 강의입니다. 여러분 중에 저는 완전 컴맹이고 그냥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할 건데 그래도 합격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이 또 어떻게 가능한가요? 라고 반론할 수 있겠는데요. 우선 저의 강의는 시험에 대한 확실한 정보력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각 개인에 맞춰서 학습량과 방향이 달라지는 개인별 맞춤형 수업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험에 대한 소개와 학습 방향, 그리고 보통 얼마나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의 개요에 대해서부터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은 컴퓨터를 통한 스프레드시트 작업과 데이터베이스 작업의 원활한 수행 능력 유무를 평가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스프레드시트 작업이라는 것은 표 계산 작업, 즉 엑셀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이고요. 데이터베이스 작업이라는 것은 자료를 관리하는 액세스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컴활 시험은 엑셀과 액세스 프로그램의 원활한 수행 능력 유무를 평가하는 시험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1급은 엑셀과 액세스를 모두 응시하게 되겠고요. 2급은 스프레드시트, 즉 엑셀만으로 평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이 되겠고요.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모든 국가기술 자격증이 다 그렇듯이 한 번 필기시험을 합격하면 2년간 실기시험을 응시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 2년 안에 실기시험까지 합격을 하게 되면 평생 자격사로 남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은 상설시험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상설시험이라는 것은 각 지역별로 수시로 진행이 되는 시험을 말하는 겁니다. 대도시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 시험이 있고요. 중소도시는 1주나 2주에 한 번씩 정도는 시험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상설시험 말고 전국 단위로 시행되는 정기시험이라는 것도 있었는데요. 2021년도에서부터는 상설시험으로만 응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시험 버전 안내입니다. 필기시험은 한글 윈도우 10과 MS 오피스 2021 버전을 기준으로 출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필기시험은 직접 실습을 해야 되는 파트는 아니거든요. 강의를 들으면서 간단히 줄치고 설명 적어가면서 진도를 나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윈도우 10이 아닌 윈도우 11이 설치돼 있어도 상관이 없고 MS 오피스가 없어도 진도를 나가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실기시험을 준비할 때에는 강의와 함께 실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MS 오피스 2021 버전이 필요하겠습니다. 헌데 여러분들 가정에는 2021 버전이 아니라 2013이나 2016, 2019 혹은 오피스 365 버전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얘네들은 2021 버전과 메뉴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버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학습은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2013보다도 더 옛날 버전인 2010이나 2007 버전은 차트 같은 부분이 2021 버전과 좀 다릅니다. 그 다음에 한셀, 즉 한컴 오피스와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오피스 프로그램들도 있는데요. 얘네들은 MS 오피스와는 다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아닌 MS 오피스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필기시험의 기본 구조입니다. 크게 두 개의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컴퓨터 일반 20문제, 그 다음에 스프레드시트, 이 스프레드시트가 엑셀 파트가 되겠습니다. 역시 20문제 해서 총 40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60점, 60점은 24개가 되겠는데요. 24개 이상을 맞게 되면 합격이 되겠습니다. 다만 과목별로 8개 미만이 있으면 과락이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첫 번째 사람은 1과목은 11개 맞았지만 2과목은 13개 맞아서 24개로 합격이 됩니다. 근데 두 번째 사람은 1과목은 20문제 다 맞았지만 2과목은 7개 맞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27개나 되지만 과락에 걸려버려서 불합격이 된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떤 한 과목에서 아무리 못해도 8개 이상은 맞아야 된다. 그런 말이죠. 자, 이 파일은 실제 시험에 출제되었던 기출문제지가 되겠는데요. 1과목 컴퓨터 일반은 컴퓨터의 전반적인 기능들이 출제가 됩니다. 컴퓨터 내부의 용어적인 부분이라든지 인터넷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윈도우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유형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과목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엑셀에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문제가 사지선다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서 잘 몰라도 일단 찍을 수 있다라는 특성은 가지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전의 기출문제들을 잘 분석하면 실제 시험도 원활하게 응시가 가능합니다. 다만 문제와 답만 외워서는 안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문제의 답이 1번이었다 라고 하면 1번만 이해를 해서는 안 되고요. 2번, 3번, 4번이 의미하는 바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이 실제 시험은 이전 기출문제와 완전히 동일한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약간씩은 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같이 체크를 하면서 진행해야 되는 것이고요.
강의에서는 그런 점들을 철저히 지켜가면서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기시험의 형태에 대해서도 간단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은 시트 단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각 시트별로 문제에 나와 있는 지시대로 처리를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본 작업 1번 시트는 자료를 입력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자료를 그대로 입력만 하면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작업 2번 파트에서는 서식을 지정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서식이라는 것은 선을 넣는다든지 글자 모양, 글자 크기 뭐 이런 것들을 바꿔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작업 3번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출제가 될 수가 있는데 조건부 서식이나 고급 필터 같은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많은 자료에서 뭔가 조건에 맞는 자료들만 추출을 한다든지 조건에 맞는 부분에 대해서만 어떤 색을 부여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산 작업, 이 파트가 이제 컴활 시험에서는 핵심 파트가 되겠는데요. 바로 함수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제 강의에는 이 함수 문제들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석 작업 1번과 2번에서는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도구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매크로 작업인데, 이 매크로 작업이라는 것은 어떤 동작을 사용자가 컴퓨터에 등록을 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 동작들을 버튼화 시켜 놔서 나중에 그 버튼을 클릭만 하게 되면 해당 동작이 한꺼번에 가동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다음은 차트가 되겠습니다. 엑셀은 이제 차트를 만드는 작업도 훌륭하게 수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각각의 기능들을 익히지는 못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설명을 통해서 이 시험을 대비하다 보면 엑셀이 요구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공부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보통 얼마나 공부해야 되나요? 이제 각 사람마다 학습을 해야 되는 학습량은 다릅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합격하시는 분들의 추이를 제가 분석을 해보면 필기시험에는 대략 20에서 30시간 정도, 그리고 실기시험에도 20에서 30시간 정도 투자를 하시게 되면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희 사이트에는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있는데 각 과정별로 1주 완성 계획표, 그 다음에 11일 완성 계획표, 그리고 실기는 이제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동일 과정입니다. 그래서 1주 완성 계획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완성 계획표들만 마치시게 되면 시험을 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학습을 시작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런 정도 공부하면 된다라고 일단 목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사이트는 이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단기 과정은 한마디로 말하면 기출풀이 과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규 과정은 앞부분에 이론을 다루고 그 다음에 기출풀이를 해드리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초보자라 하더라도 단기 과정만으로 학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어떤 사람들은 바로 처음부터 문제를 풀면서 그 안에 필요한 개념들을 끄집어내어서 공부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이론 과정을 좀 다룬 다음에 문제풀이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각 학습자의 학습 스타일에 맞게 선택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앞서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사이트의 실기 과정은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동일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실기에 대해서는 단기로 수강을 하셔도 동일하고 정규로 수강을 하셔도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본 강의의 기본 구성입니다. 크게 이렇게 4단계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4단계까지 다 맞춰야만 시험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앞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강의는 각 개인에 맞춰서 학습량이 조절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있는 1단계는 무작정 강의 들으며 설명 적기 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파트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아직 시험이 요구하는 방향이라든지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강의 들으면서 줄도 쳐보고 간단히 설명도 적어가면서 개념도 익히고 시험이 요구하는 방향을 알아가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2단계가 되면 직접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틀린 부분, 찍어서 맞은 부분 위주로만 강의를 통해서 발췌해서 설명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컴활 시험은 응용적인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무조건 예전의 기출문제와 동일한 문제들만 출제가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풀 수 있는 능력도 얻어가야 되는 건데 그냥 강의만 들을 때에는 그런 능력을 얻기는 좀 부족하죠. 여러분들이 연습 과정에서도 혼자 풀어보려는 노력을 해봐야만 실전에서도 응용적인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단계에서부터는 혼자 풀어볼 수 있다면 풀어보면서 모르는 거 위주로 공부를 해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아무튼 이런 진행을 하게 되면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만 설명을 들어나가기 때문에 진도도 더 빨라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3단계는 특강이 되겠는데요. 이 파트에서는 최신 유형들을 풀이해드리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강의를 업로드한 다음에도 최신 유형들이 종종 저희 사이트로 모여지곤 하거든요. 저희가 그런 것들을 모아서 강의를 또 올려드리게 되는데 바로 이 특강란에 올려드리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4단계는 보너스 문제 풀이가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추가적으로 더 학습을 원하는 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바로 다음 강의인 초단기 학습표에서도 그런 안내를 드리게 되겠지만요. 저의 강의는 1단계부터 4단계까지를 다 마친 다음에 시험을 응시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전체 강의 목록 중에 한 3분의 1 정도, 그 3분의 1 정도가 초단기 학습표에 등록이 돼 있는데요. 그 초단기 학습표가 요구하는 분량 정도만 마치고 시험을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더 진도를 나가면서 여러 문제를 접해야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강의를 들을 때는 이해가 되는 것 같았는데 금방 다 까먹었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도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면서 비슷한 유형들의 설명을 듣다 보면 결국은 이해도 되고 암기도 되게 됩니다. 어떤 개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설명 듣기보다는 다양한 유형을 접했을 때 응용하는 능력이 훨씬 더 생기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여기 2단계에서부터 요구하는 대로 혼자 문제를 풀고 틀린 부분, 찍어서 맞은 부분 위주로 설명 듣기를 하다 보면 한 회차 회차마다 자기 점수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해서 그 점수에서 합격 가능권이 됐으면 그 정도 공부하고 시험을 보러 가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분들은 계속 진도를 더 나가면서 다양한 유형을 접하면서 응용력을 키워나가면 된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 강의는 시험을 빨리 합격해야 되는 분들에게도 맞고 충분히 여러 유형을 공부해야 되는 분들에게도 맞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본 강의의 장점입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분야 선호도 1위에 검증된 강의입니다. 저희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시장조사 기관에서 이 컴활 인강 분야 선호도 1위로 검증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많은 사람들이 수강하는 강의가 학습하기에도 원활하고 피드백도 잘 되는 강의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여러 해 동안 컴활 과정을 인터넷 강의로 진행하면서 어떻게 하면 인강으로 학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지, 합격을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학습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단순히 강의에서 요구하는 방향대로만 나아가면 된다 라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신 정보, 최신 기출 유형의 풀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격증 시험을 대비함에 있어서 최신 경향을 파악하고 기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사의 강의에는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별도의 어떤 다른 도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강의에서 요구하는 방향대로만 나아가게 되면 최신 경향도 습득하게 되는 것이고 기출문제도 충분히 풀어보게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문제풀이로 수강자의 실력이 향상될 때까지 함께하는 강의입니다. 여러분들이 진도를 나가다 보면 수월한 문제도 있겠지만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도 있습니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지 못했다라고 해서 그 강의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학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물 흐르듯이 진도를 나가다 보면 비슷한 유형들을 또 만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익숙해지고 암기도 이루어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문제에 관련된 각 기능의 시범 설명으로 초보자도 강의를 듣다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수업 진행이다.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곳에 보면 이 컴활 과정을 공부할 때는 실기를 먼저 공부한 다음에 필기를 공부해야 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기시험의 문제 중에도 각 프로그램의 기능을 묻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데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필기 과정을 그냥 처음부터 공부하려고 하면 전혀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실기를 공부해서라도 좀 익숙해진 다음에 필기를 공부해라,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인강으로 수강을 하는 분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강의를 진행하면서 각 프로그램의 기능을 직접 화면을 띄워놓고 시범 설명을 제가 보여드리거든요. 그리고 시험을 대비함에 있어서 앞에 있는 시험에 사람들이 열심을 내기 마련입니다. 필기 시험을 합격해야 실기 시험을 응시할 수가 있는데 아직 필기도 합격하지 못했는데 실기부터 공부한다는 것이 쉬운 것은 또 아니거든요. 게시판을 통한 질문 답변 서비스. 이 인터넷 강의를 수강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이 이건데요. 특히 필기보다는 실기에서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학습하다가 뭔가 모르는 내용이 생기면은 인터넷 강의는 어떻게 피드백을 받기가 어렵지 않나요? 라고 걱정을 하시는 거거든요. 하지만 인터넷 강의가 오히려 더 피드백이 잘 됩니다. 실제 강의는 단체 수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 단체 수업에서는 어떤 각 개인에 맞춰 진도를 나가기도 어렵고 개인마다 이렇게 질문을 계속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강의로 수강을 하게 되면 각 개인에 맞춰 진도를 나갈 수 있는 것은 당연하고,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다시 반복해서 시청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언제든 질문 답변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하고 답변을 받아봄으로써 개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초보자일수록 인터넷 강의로 수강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진행이 됨을 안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에 대한 소개와 학습 방향, 보통 얼마나 공부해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들은 강의를 진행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강의는 컴활 분야에 많은 합격 수기들이 나오고 있는 강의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40대, 50대, 심지어는 60대는 물론 주의력 결핍 장애를 가졌던 회원님들도 합격하신 드라마틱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이 강의로 합격이 안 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요. 다만 강의에서도 요구하는 학습량과 목표치가 있으니까요. 그것만 맞추는데 주 안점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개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